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작가가 사이다 전개에 매몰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요거가 보면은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이제 사이다, 그러니까 시원하고 답답함 없고 그냥 그런 전개, 이런 거를 보통 사이다라고 부르게 되죠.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는 거 잘 알고 있지만, 하지만 여러분들도 다 공감하시는 게 하나 있어요. 사이다만 나오면 재미없어요. 재미가 없어요. <laughs> 아실 거예요. 이거는 되게 많은 분들이 공감할 겁니다. 이제 실제로 사이다 전개만 나오면 재미가 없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밸런스가 중요해요. 밸런스가 중요하다. 그런데 맞아요. 목이 안 막히는데 사이다만 마시면 물리죠. 아, 좋은 말씀 해줬습니다. 목이 안 막히는데 사이다만 마시면 물린다. 자, 그런데 요즘에 좀 점점 더 작가들이 사이다만 고집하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 고집하게 되는 이유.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어떤 식으로 과정이 되냐면 처음에는 다 써봐요. 다 써봐요. 고구마도 좀 써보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밸런스를 짜봅니다. 짜보려고 합니다. 내가 생각한 밸런스를 짜보려고 해요. 이제 고구마와 그 다음에 사이다의 적절한 밸런스를 내가 해보려고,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이거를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그런데 반응이 오게 됩니다. 누구? 독자의 반응이 오게 되죠. 근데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누가 보더라도 사이다 전개 나오는 파트에만 다 좋은 댓글이 달려요. 그리고 고구마 전개에서는 이제 욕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진짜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여러분들이 작가라고 생각해 보세요. 작가가 글을 쓸 때 작가도 사람이잖아. 얘도 사람이라고. 얘가 절대로 무시 못하고 너무나 힘든 게 있어요. 바로 요 그 댓글로 인한 상처를 입습니다. 당연하죠. 우리도 사람이에요. 우리가 더 많이 입을걸? 우리 생각해봐요. 작가가 내 작품을 내가 뭔가를 써서 보여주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전개에 대해서 욕을 먹을 때 당연하지만 상처를 입습니다. 그래서 정말 당연하게도 본능적으로 상처를 입을 만한 행동을 피하려고 해요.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여기가, 응? 가보니까 네가 이 길을 가고 있는데 여기가 뾰족뾰족뾰족하는 이게 가시가 나와 있어. 어? 이거를 안 봤을 때는 걸어가. 걸으면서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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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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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걸어가는데 이거가 여기 있는지 알았어. 알아버렸어. 어? 그러면 이걸 이거를 가고 싶어? 어? 여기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요 네모난 동그란 전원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 이 버튼을 누르면 전류가 온다는 걸, 버튼을 누르면 전류가 온다는 걸 알았는데 이거에서 계속 누르고 싶겠어요? 아니죠. 본능적으로 피하죠. 어? 적으로 피합니다. 이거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 본능적으로 피하면서 <laughs> 이성적으로 피하는 척해. <laughs> 뭐냐면 필요에 의해서 사이다 전개를 하는 것처럼만 말해요. 아니야. 이게 뭐냐면 뭐 되게 웃긴 게 자존심이야. 자존심. 그러니까 나는 댓글 때문에 이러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사이다만 들어가는 게 맞다. 어? 이거를 독자들이 좋아한다. 나의 냉철한 분석력과 그 다음에 뭐 아주 그냥 그 전개를 짜는 그 훌륭한 이제 머리로 판단력으로 생각해 봤을 때 여기는 사이다로 가자 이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laughs> 욕먹기 싫었어요. <laughs> 야, 누가 욕먹고 싶어? 누가 욕먹고 싶겠어요? 상상을 해봐요. 누가 미쳤냐 우리가? 우리 뭐 작가 뭐 이 새끼 뭐 작가라고 하면은 되게 이상한 환상을 가지는 게 많아요. 왜냐면 이 사람은 보통 작가 환상이, 작가에 대한 가장 큰 환상 중 하나가 뭐냐면은 얘는 이제 글을 위해서라면 굉장히 냉철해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이성적이고 냉철한 판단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이런 사람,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 이걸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밸런스가 망가집니다. 뭐냐면 말했듯이 고구마만 줘서도 안 되지만 사이다만 줘서도 안 되거든요. 이것만 주면은 맛이 없어요. 야, 당연하지만 질리게 돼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전개를 짜면은 결국에는 밸런스가 망가져. 그러면 고구마랑 원래 사이다랑 비중이 뭐 약간 4대 6 정도였으면은 뭐 이게 3대 7, 뭐 8, 뭐 2대 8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나게 되거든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 댓글 반응은 좋아요. 댓글 반응은 괜찮아. 이거 많이 느낄 거. 댓글 반응은 괜찮거든. 왜냐면 사이다 전개만 나오고 답답할 일이 없는 전개가 나오잖아. 그럼 댓글 반응은 괜찮은데 어떻게 되냐면 댓글 숫자가 줄어요.
그러니까 독자가 그냥 말없이 사라져요. 이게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독자의 그 마음을 쫄깃쫄깃하게 이게 쪼여줘야 되는데 그냥 사이다 전개만 one tool로 가잖아? 사이다 전개 one tool로 가면 그냥 독자가 사라져요. <laughs> 이게 진짜 개 말도 엄청나게 엄청나게 무섭거든. 이게 뭐냐면 스스로도 모르는 사이에, 왜냐면 우리는 이것만에 취해 있던 거야. 이 반응은 괜찮다. 요것만 좀 취해 있어서 계속 똑같은 전개로 가요. 그러니까 그것만 안 주려고 해. 의도적으로 답답한 전개를 피하려고 합니다. 근데 답답한 전개, 답답한 전개, 그 다음에 고구마라고 불리는 거의 근본은요, 갈등이에요. 갈등. 우리가 갈등, 소설에서, 이야기에서 갈등이 전혀 없이 전개가 되면, 그러면, <laughs> 어떤 거냐면요. 봐봐요. 이런 느낌을 가까워요. 봐봐요. 우리가 포켓몬을 한다고 쳐봐. 그러면 처음부터 99레벨 포켓몬을 6마리 가지고 시작하는 거야. 처음엔 재밌어. 야, 존나 세. 애들 다 한 방에 픽픽 쓰러지면서 죽어. 와, one kill, one kill 막 쓰면, 이거 쓰면 다 죽고, 얘도 죽고, 상성 필요 없고 이러면서 다 죽여. 그런데 질려. 질리죠. 여러분, 그거 아세요? 문명이라든지 아니면 되게 뭐 엘든링이라든지 되게 이제 중독성과 몰입도가 끝장난다고 하는 게임을 금방 그만둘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치트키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라고 해야죠? 이걸 뭐라고 부르더라? 치트키가 아니라 요 에디터, 트레이너. 이거 쓰면은, 이거 쓰잖아요? 처음에 존나 재밌거든? 엄청나게 어려웠던, 막 뭐야, 트리가드, 멀기트, 막 이딴 새끼들, 와, 미친, 너무 세! 이러고 있다, 막 죽겠다 이러다가, 얘네들 한 번에 똑딱 잡잖아? 처음에 재밌거든요? 처음엔 재밌는데, 어떻게 돼? 금방, 금방 질려요. 금방 질리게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좀, 우리 실제 삶에서도 많이 보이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됐냐면 그냥 독자에게 욕먹기 싫어서 본능적으로 이런 전개로 가요. 치트키를 쓰게 됩니다.
이를 남발하게 됩니다. 이러면 정말 나중에 많이 고생하세요. 이거가 되게 신기한 게 이게 제가 좀 이걸 주의해야 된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요. 이게 아까 말했듯이 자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게 좀 무서운 건데 이거가 독자한테 욕먹기 싫어서 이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뭐냐면 경험에 의한 <laughs> 냉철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하게 됩니다. 사이다만 주는 게. 왜냐하면 야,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고구마를 줬을 때 반응이 개 같았어. 막 다들 막 거품 물고 죽이려고 해. 그런데 사이다만 주면 애들이 와, 역시 역시 최고야 이러고 있어. 사람이 어떻게 편한 길로 안 가죠? 굳이 어려운 길로 갈 이유가 뭐가 있어? 그 기로에서 우리는 이거를 경험에 의한 그 나의 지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계속 가다 보면 망합니다. 그냥 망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는 되게 스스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내가 정말로 이제 사이다만 쓰는 이유가 이제 독자들을 의식해서, 잠시만, 다시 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가 나의 밸런스, 내가 생각하는 이야기의 이제 갈등과 해결의 밸런스가 정말 지금이 맞는지에 대해서 나는 그저 누군가 하는 쓴소리를 피하고 싶어서 좀 더 편한 길을 가고자 하는 게 아닌가에 대한 거를 스스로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